바로 자료를 보겠습니다. 업종 테마 분석 가시면 육불화 인산 리튬 급등의 의미와 영향 쇠주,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이게 중요한 의미가 있는 게, 우선 육불화 인산 리튬은 뭐냐? 네. 우리가 electrolyte 전해액, 네, 이 차 전지의 사 대 구성 요소 중에 하나다. 뭐 이 정도는 알고 계시죠? 는 리튬 솔트, 그다음 용매 첨가제를 물리적으로 섞은 것이 전해액이다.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 전해액은 여기에 해당하는 거, 이걸 물리적으로 섞어주는 게, 리튬, 육불화 인산 리튬은 리튬 솔트 중에 대표적인 범용 리튬염입니다. 육불화 인산 리튬이고, 우리나라는 후성이 생산하고 있죠. 가장 일반적인 범용 제품이다. 뭐 당연히 탄산 리튬에서 주 원료다 말씀을 드리는데, 그러니까 이게 범용이잖아요. 범용. 그러니까 배터리의 업황을 잘 반영한다. 배터리를 많이 만들면 당연히 전해액도 많이 필요하겠죠. 그 가격이 육불화 인산 리튬이 지금 중국입니다. 그래서 요거 가격이 오월 한, 제가 볼 때는 오월 한 십 일 정도부터 확 뛰기 시작했네요. 그래서 오월 한 달 동안에, 오월 한 달 동안에 한 칠십 퍼센트가 급등했습니다. 자, 이 급등한 이유가 중요하겠죠. 그래서 지금 육불화 인산이 급등하면서 최근에 후성 같은 게 급등, 엊그, 어제, 엊그제 오른 이유도 이것 때문이다. 네. 자, 보면 그 오월 이십구일 기준으로 보면 톤당 십육만 위안. 빨리 우리나라가 이런 거 만약에 이거는 뭐 우리나라가 이런 거 많이 생산하면 원화로 그래 될 건데요. 앞으로 그런 날이 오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하여튼 한 삼천만 원 선 정도 지금 하고 있는데요. 한 달 동안에 칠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고 있다. 자, 그 원인을 보면요. 배터리 생산에서 가동률이 상승, 여기 중요한 거죠. 그래서 배터리 업체들이 제가 누차 애널리스트들이 얘기하지 않는 제가 분석한 대목에 의하면, 네, 이천이십이 년 말에 중국의 보조금이 폐지가 됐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보조금 폐지되기 전에 그 보조금 받으려고 차도 막 생산하고 막 팔고 각종 소재들도 막 생산하고 난리를 편 겁니다. 어쨌거나 이 그 저 관료주의, 이 독재란 것은요, 관료주의거든요. 관료주의, 공산당 독재란 거는 관료주의 아닙니까? 그 관료주의는 항상 이런 부작용을 낳습니다.
보조금 준다 하면 그 돈 빼먹으려고 혈안이 돼가지고요. 그래서 중국의 그 이차전지 관련 기업들이 삼만 개가 넘는다고 하는데 막 생산해가지고요. 그러다가 과잉 생산되고 한 부분이 그 후유증이 고스란히 올 상반기에 온 겁니다. 그러다가 이제 정상화되고 있다 하는 게 제 판단이고요. 그래서 오월에 대비 가동률이 어 저기 생산량이 일, 이십 퍼센트, 많은 회사들은 삼, 사십 퍼센트 증가했다. 음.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제 요거는 이제 중국에 나온 언론들 얘기예요. 유월에는 더 증가폭이 커질 전망이다. 그래서 이차전지 쪽은 네, 정상화되고 있다. 유월이 더 좋아진다. 이게 포인트죠. 그러면은 뭐 앞으로 지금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기 때문에 육불화 인산 리튬이 단기적으로는 뭐 숨고르게 할지는 모르겠으나 다시 저, 제자리를 고꾸라지고 그럴 가능성은 없다. 그 다음에 그 속에서 이 리튬염을 생산하는 육불화 이 대, 대표적인 회사 중국의 다불다라고 있습니다. 이게 세계 일 위예요. 이 다불다 전망은 네, 지금은 고품질의 육불화 인산 리튬은 계속 공급 부족이 될 거다. 이런 것도 기사에 났어요. 중국 언론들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공급 부족 현상이 계속 나올 거다. 이런 전망까지 나오고 있어서 중요한 건 이 가격이 이제 다시 예전처럼 꼬꾸라질 가능성은 거의 없다. 더 오르면 더 올랐지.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해준 게 당연히 그러면 뭐 육불화 인산 리튬 생산하는 업체들이 유리하겠죠. 그게 지금 후성인데, 후성이 지금 대표적인 회사예요. 공구삼삼칠공. 그래서 최근에 후성이 이렇게 고개를 쳐든 이유는 지금 육불화 인산 리튬 가격이 올라서 그런데 그게 이제 지금 반영이 되는데, 요날 이제 가동 중단 공시를 했죠. 그 지금 상황은 어떠냐 한다면요, 이렇게 뭐 후성이 매력적이다 이럴 상황은 아니에요. 그게 어떤 의미냐면 육불화 인산 리튬 가격이 이천이십일 년 초에는 일억 천만 원대까지, 지금 얼마라 그러면 지금 삼천만 원이잖아요. 아직 고점 대비해서는 많이 멀었다. 하지만 저점이 얼마였습니까? 저점이 예, 여기 있죠. 저점이 천육백칠십만 원까지 떨어졌다가 오월 초입니다. 이게 오월 초. 오월 초에 천육백칠십만 원 있다가 지금 오월 말에는 지금 삼천만 원까지 올랐다. 요게 지금 일 차 포인트인데, 하지만 과거 고점 일억 천만 원에 비해서는 아직도 많이 멀었다. 그래서 이거 가지고 당장 뭐 우리 리튬염 회사가 뭐 많이 좋아진다 이렇게 말할 건 아닙니다. 그런 건 아니고, 음, 그래서 지금 일단 심리적 호재 요인이다. 최근에 후성 오른 거는 심리적 요인이다. 음, 바닥을 찍고 돌아서는구나 이런 정도. 상당히 그런데 그게 주가 측면에서는 긍정적이죠. 그래서 전체적인 리튬염 가격은 아, 고점은 일억 천만 원이었고 저점은 한 천칠백만 원이었는데 지금 한 삼천만 원 정도 되구나. 이걸 염두에 두시고 리튬염 관련주 심리적 호재로 실질적 수혜는 아직은 좀 이르다. 하지만 네, 주가란 거는 항상 미래를 반영하는 거니까 후성이 지금 시총이 한 일조 삼천억인데요. 제가 볼 때는 제가 중앙디앤엠 설명을 좀 해드렸는데 아마 유월에는 어, 구체적인 얘기들이 좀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엔케엠이 리튬염에 대해서는 이거죠. 육불화인산 리튬. 이거를 중앙디앤엠이 육성한다. 중앙디앤엠이 이거를 다 담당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앞으로 중앙디앤엠은 계속 중장기적으로 계속 관심을 두셔야 되겠네요. 후성 대비 시총 삼천삼백억이면 너무 싸다. 앞으로 후성보다 훨씬 나을, 나아질 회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 리튬염을 섞어주는 게 전해액이라 그랬죠. 그래서 리튬염 가격이 올라가면 전해액한테는 좀 부정적인 거는 사실입니다. 전해액 기업한테는. 그래서 부정적이지만 말씀드렸듯이 일억 천만 원까지 갔다가 천칠백만 원까지 갔다가 지금은 삼천만 원이니까 이 원자재 가격의 상승에 대한 그 수익성 악화보다는 말씀드렸듯이 네, 수요 증가가 더 긍정적이다. 이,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지금 상황은. 특히 엔켐 같은 경우는 지금 아이알에이 때문에 세계 일, 이, 삼 위 전해액 기업들, 세계 일, 이, 삼 위들이 다 지금 다 미국에서 못하는 거 아닙니까? 미국 아이알에이가 경쟁자들을 그야말로 제껴버려서 무주공산인 상황이고, 또 하나 전에 엔켐은 이제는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중앙디앤엠 리튬염과 전해액은 같이 해야 된다고 제가 누차 설명드렸어요. 전해액은 연간, 주로 연간 아니면 반기 단위 계약이지만 리튬염은 네, 이거는 스팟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런 mismatching 등을, 그 다음에 수익성도 마찬가지예요. 등등 여러 가지 측면에서는 전해액과 리튬염 사업은 같이 해야 됩니다. 한 개만 하는 회사는 평가를 해주기 힘듭니다. 근데 엔켐은 이제는 중앙 디앤엠이 리튬염을 하고 자기는 전해액을 하는 구조로 가니까 이제는 오히려 이제는 리튬염 가격이 어떠해서 엔켐 가격이 어떻다 이런 얘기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오히려 긍정적이다 볼 수가 있겠고, 여기 하나 추가한다면 덕산테코피아가 어제쯤 이제 공장 완공했다, 첨가제 공장 완공했다는 뉴스가 나야 되는데 어제가 완공일이었는데 앞으로 한번 볼게요. 덕산테코피아는 자회사 덕산 일렉테라가 네, 액 사업을 합니다. 전해 액 사업을 합니다. 그래서 근데 덕산테코피아 자체는 네, 첨가제를 해요. 이것도 괜찮아요. 액과 첨가제를 하는 것도 나름 괜찮다. 그래서 엔켐이 최우선이고, 동화기업처럼 전해액만 하는 회사는 글쎄요입니다. 이런 거는 좀 그렇게 그 시기 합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런 상황이다 제가 말씀드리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차전지 관련 전반에 대한 호재다. 말씀드렸듯이 수요 증가에 수요 증가. 그래서 이제는 공급 과잉이 끝나고 수요 증가 국면에서 가격이 오르는 기 때문에 이거는 뭐 자연스럽고 알찬 상승이다. 그 다음에 그동안 워낙 공급 과잉에 따라 비정상적으로 하락했기 때문에 지금은 또 정상화되는 과정이다. 그래서 어제, 어제도 장 막판에 에코프로 누르려고 했어요. 공팔육오이중. 어제 두 시 반쯤 코스닥 지수가 툭 떨어진 적이 있었는데 그게 요것 때문에 그래요. 공매도 세력들이 어제 공격하려고 했지만 잘 안 맥히죠. 지금 공매도 세력들이 똥줄이 탈 겁니다. 네, 지금 상황이 리튬 가격도 오르면서 이제 전해액 가격도 리튬염 가격도 올라가고 있어서 네, 정상화되는 가격이라서 이차전지 관련주들은요. 제가 공매도 세력이라면, 저는 공매도도 안 쳤겠지만 공매도 세력이라면 지금 저 같으면 빨리 사놨습니다. 여기서 지금 당장 더 밀릴 자리가 없다. 왜? 지금 알맹이 이씨 가격들이 상승하고 업황이 개선되기 때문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릴 수 있겠습니다.